어느 날 운명처럼 만나 서로를 알아보듯 강한 끌림으로 사랑을 시작하게 된 저희 둘.
여러 해를 지나온 끝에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.
첫눈에 반했던 그날을 기억하며 익숙함에 속아 서로를 가벼이 여기지 않고 뜻하지 않은 암초를 만나도 슬기롭게 헤쳐나갈 것을 맹세합니다.
두 번째 만남에 고백할 만큼 적극적이었던 당신. 한때는 그 적극성에 속도가 맞지 않을까 걱정하기도 했지만 항상 저만 바라보는 해바라기 같은 당신을 보고 늦지 않게 따라가게 됐습니다.
닮은 듯 하면서도 서로 다른 부분도 많은 우리. 지금껏 함께한 시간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수없이 많기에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해 나갈 부분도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
하지만 지금의 이 꽉 찬 마음을 늘 되새기며 하루하루 매 순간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우리가 꿈꾸던 미래를 만들어 가보자고 합니다.
사소한 일에도 미안하다, 고맙다는 말을 아끼지 않고
늘 진실된 마음으로 사랑을 주는 남편과 아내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.
앞으로 함께할 인생의 짝꿍을 데려와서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땐 정말 느낌이 이상했어. 마냥 애기 같던 네가 결혼을 한다니까 어떤 사람일까 궁금했는데 처음 본 재범이는 너랑 비슷하게 착하고 귀여운 사람이더라. 사람은 자기랑 닮은 사람이랑 만난다는데 너희는 정말 외적으로도 내적으로도 닮아서 <laughs> 깜짝 놀랐어. 그만큼 서로를 이해하는 법도 싸우고 이해하는 법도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법도 잘 하는 것 같아 보였고 앞으로 둘이 가야 하는 길도 현명하게 잘 갈 거라고 믿어. 재범아, 우리 <laughs> 비니랑 결혼해줘서 고맙고 비니를 처음 만난 순간 종소리가 울렸다고 했잖아. 그거 항상 기억하고 간직하고 둘이 행복하게 살길 바래. 우리 집 사이가 된 걸 정말로 환영해. 서로 좋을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지금 잡은 두 손을 잊지 말고 오래도록 서로 영원히 마주보면서 사랑하고 행복하길 바래. 둘의 결혼을 진심으로 너무너무 축하해.
신랑 정재범 군과 신부 이효빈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두 모신 자리에서 지금과 같이 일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4년 5월 18일.